돌아온 아이작 TMI 4편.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아이작의 카드와 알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제가 타로에 관심이 없기에 자료조사를 하면서 얻은 정보와 제가 생각하는 주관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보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나타내며 이 새로운 시작과 함께 옛 삶에서 어떤 것을 포기하기 시작한다 라고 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스테이지의 첫 방으로 이동하고 역방향 카드를 사용 시 가지고 있는 모든 픽업 아이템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옛 삶에서 어떤 것을 포기하기 시작한다 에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카드를 보면 가운데 하얀 구와 뿔이 달린 왕관이 있습니다. 이 왕관은 초승달, 보름달, 그리고 또 초승달 등등 달의 3단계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이 초승달은 이상적인 삼중 여신을 연상시킨다고 하는데요. 밀랍 초승달은 처녀와 순수함을 상징하며 보름달은 아이를 낳거나 여성다움의 완전한 표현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게임에서는 어머니의 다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자신감과 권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보스방으로 이동하는데 이게 카드가 권력 이동이 임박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강한 연인관계의 신호라서 그런가 하트를 드랍합니다. 전차 카드는 승리, 정복, 지배를 상징합니다. 의지가 강하고 두려움이 없는 자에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무적 상태가 되고 접촉 시 데미지를 줍니다. 두려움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정의는 균형, 공정성을 나타냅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폭탄, 열쇠, 하트, 동전을 하나씩 공평하게 드랍합니다. 이 카드는 때때로 우리가 운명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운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뿐이다 라고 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슬롯머신 또는 점술기계를 소환하는데 직접 운을 시험하는 도박성 기계로 잘 녹여낸 것 같습니다. 카드를 보면 말 위에 탄 기사가 해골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인게임에서 사용 시 해골이 나오고 몹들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것이 죽음을 직관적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유혹과 욕망입니다. 뜻과 같게 상당히 좋은 효과를 부여해줘서 떨쳐내기 쉽지 않습니다. 운이 좋아져 지금 선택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임을 나타냅니다. 인게임에서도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황금방으로 이동시켜주기에 카드의 긍정적인 의미를 잘 나타냅니다. 태양카드는 희망과 에너지, 억제되지 않은 낙관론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카드인 만큼 인게임에서는 체력 모두 회복, 방 전체의 100의 데미지, 현재층의 지도를 밝혀주고 다크니스 저주 또한 제거해줍니다. 금전 분야에서 심판은 나쁜 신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용 시 거지가 나옵니다. 세계 카드는 완벽함, 성공 및 성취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여행의 막바지에 다다랐으며 승리할 것이라는 신호라고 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사용 시 맵을 밝혀주는데 뭔가 앞길이 막힘없이 밝혀지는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소개해드릴 몇 가지 카드들은 매직 더 게더링의 패러디입니다. 제가 매직 더 게더링의 룰을 몰라서 몇 가지만 이해한 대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거대화의 패러디입니다. 원본 게임에서는 사용 시 생물을 정하면 특정 능력치를 플러스 3씩 받는 듯 보입니다. 그래서 아이작에서 보면 사거리 30 증가와 공격력 3배 증가 효과를 받습니다. 선조의 부름의 패러디입니다. 원본 게임에서는 사용 시 지정된 플레이어가 카드 3장을 뽑습니다. 그래서 아이작에서도 카드 3장을 드롭합니다. 타임워크의 패러디입니다. 원본 게임에서는 사용 시 추가 턴을 얻습니다. 아이작에서는 사용 시 스톱워치 효과를 발동합니다. 아이작은 턴제 게임이 아니기에 적에게 페널티를 줘 전투의 흐름을 플레이어에게 가져다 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용 시 하트 1개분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는 실제 특정 보약을 복용할 시 악몽 같은 환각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배드 트립이라고 표현합니다. 사용 시 아이작의 머리에 털이 돋아납니다. 사춘기는 2차 성징 또한 의미하기에 이게 머리털이 아니라 그것의 털 같네요. 미국의 에너지 드링크인 5-Hour 에너지의 패러디입니다. 한국 번역은 날개를 펼쳐줘요로 레드불을 패러디하였습니다. 원본이 에너지 드링크인 만큼 사용 시 액티브 게이지를 충전함과 동시에 배터리를 드랍합니다. 이건 밈에서 유래되었는데 어이없는 반응을 나타낼 때 쓰인 짤방이라고 합니다. 사진에는 외사시로 눈이 풀린 듯한 사람이 보입니다. 그래서 인게임에서도 사용 시 눈이 멀어지고 눈물이 대각선으로 발사됩니다. 팩맨의 패러디입니다. 팩맨에서 거대한 구슬을 먹을 시 유령들이 겁에 질려 도망가고 팩맨이 역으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작에서 또한 적들이 공포에 걸리고 접촉해서 죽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작 TMI 4편, 아이작의 카드와 알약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사소한 아이템들도 대부분 이런 디테일이 있다는 점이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가시는 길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키푸였습니다.